남해 충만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손익균 목사입니다. 제가 사역하는 곳은 경남 남해군 창선면 지정리로 농촌과 어촌이 어우러져 있는 전형적인 시골입니다. 특히 그곳은 생활적 가하기로 소문난 창선 남해 사람들이 사는 곳 섬입니다. 2003년도에 저는 사도행전적인 교회, 건강한 교회를 꿈꾸고 제자 삼는 교회를 꿈꾸며 찾다가 두날개 국제 conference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참여하게 되었고, conference를 통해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강한 성령의 임재에 매료되었습니다. 물고기와 물을 만난 것처럼 너무나 내 영혼은 자유롭게 뛰었고 행복과 감격에 겨웠습니다. conference로 끝나지 않고 집중훈련이 계속되어지는 것을 알고 하나하나 참석하다 보니까 모든 전 과정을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는 지금으로부터 16년 전 단돈 4만 원으로 시작된 개척교회입니다. 추위가 찾아오는 11월 말이었지만 그 추위를 녹이는 주님을 향한 열정과 두 날개를 적용하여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꿈에 부풀어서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개척부터 저희 교회는 비전을 붙들고 시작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권능으로 12제자 비전을 이루어 5,500 세계 비전을 달성하는 것이 우리 교회가 시작부터 붙들은 비전입니다. 요즘은 도시에서도 개척교회가 잘 안 된다고 하고 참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나 저는 농어촌에서 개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지금까지 전도하고 양육한 두세 명의 제자들이 있고, 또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두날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을만 보지 않고 면 전체와 군과 이웃 도시를 품게 되었고, 그래서 교회 이름도 만물을 충만케 하는 그리스도의 충만이 되고자 충만한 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집도 예배처소도 없이 개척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뇌병변 1급 장애인이 사는 한옥으로 저희 가정을 이끄셔서 그 집 방 한 칸에서 가족이 기거하면서 장애인을 모시고 또 아래층을 예배실로 꾸며서 개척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개척 예배에는 훈련된 두 사람, 또 저희 부부, 그때까지 외지에서 전도된 사람들까지 한 7, 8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개척 이후 진행되는 예배는 비록 허름한 예배실이었지만 예배는 뜨거웠고 찬양할 때는 눈물과 기쁨과 춤이 함께 어우러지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는 새 가족을 연결시켜 주셨고 차량으로 40분 거리에 있는 부부와 면 소재지에 사는 할머니, 또 삼천포에 있는 청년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개척한 마을에서도 4명이 전도되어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개척 6개월 만에 20명의 재직성도가 되어서 노회로부터 교회 설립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개척을 하면서 저는 성도들과 의논해서 교회 살림이나 교역자 생활비는 자체적으로 어떻게든 해결을 하고 외부에서 지원하는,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후원하는 것은 모두 건축비로 비축하자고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일반 재정도 채워지고 또 건축 재정도 쑥쑥 쌓여갔습니다. 저희 교회 첫 교회장으로 장례를 치른 93세 할머니는 소천하실 때 불신 자녀들에게 목사님이 하고자 하는 큰일이 있으니 드리라고 유언을 했다고 장례식 후에 100만 원을 건축헌금으로 주셨습니다. 어떤 목사님 부부는 11조 드릴 일이 있는데 자꾸 충만한 교회가 생각이 나서 가져왔다고 500만 원 돈다발을 가방에서 꺼내서 내려놓고 가셨습니다. 땅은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대출받은 돈을 갚을 길이 없어서 부도 직전이 된 우리 교회 집사님 가정에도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골프장이 근처에 들어서게 되어서 땅을 팔게 되었고 11조 9천만 원과 1천만 원의 건축공업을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도 추가로 땅이 팔리고 9천여만 원의 건축헌금을 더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개척 시기부터 두 날개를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행복 모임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행복 모임의 멤버 중에서 멤버를 중심으로 원칙적으로 행복 모임을 진행하고 초청해도 베스트가 오지 않으면은 베스트의 집으로 찾아가서 방문하여서 행복 모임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모임을 금할 때에는 셀 모임에서 또 베스트와의 관계 맺기 상황을 나누고 기도하며 쉬지 않고 1년에 2번씩 행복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행복 모임은 열매가 있든지 없든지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행복 모임이 끝난 후에 새 사람을 보내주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행복 모임을 기뻐하시고 그 열매는 하나님이 거두게 하십니다. 우리가 베스트로 정하고 기도했던 말기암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끝내 예수님을 거부했고 돌아가셨지만 그의 어머니가 교회에 나오시게 되었고 열심을 내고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행복 모임을 그 가정에서 열었는데 하나님께서 행복 모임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집을 사위를 통해서 완전히 새롭게 고쳐주시고 돌침대와 냉장고와 옷장까지도 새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지금 매주 교회에 오시고 신앙생활을 잘 하고 계십니다. 행복 모임은 당장 열매가 없어도 계속해서 지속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언젠가는 기도의 응답으로 영혼 추수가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개척 2년째가 되자 여러 가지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개척 초기에 붙여주셨던 가정이 이사로 인해서 가족의 반대로 인해서 떠나고 교회에 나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전도되어 양육을 받은 예배 리더도 집안 사람들의 반대가 심해서 자기 아들이 부목사로 섬기는 지역으로 가야겠다고 떠났습니다. 어떤 셀리더 한 사람도 비전과 교회에서의 봉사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믿음의 회의를 가지고 교회를 나오지 않다가 또 나왔다가 결국은 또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붙잡고 한결같이 달려갔습니다. 사단이 저를 낙심케 하여서 포기하게 하려고, 교회를 세우지 못하게 하려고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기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새벽에 두세 시간 또 밤에 1시간씩 매일 사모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개척 3년째가 되었을 때는 믿음으로 성전 건축의 해로 선포하고 땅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성전 부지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기도대로 응답이 이루어지는 땅을 성전 부지로 매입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입한 성전 부지는 국도 3호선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약 700평의 땅인데 산이 병풍처럼 둘려 있고 앞은 들과 바다가 보이는 동남향의 좋은 땅입니다. 그곳에 목조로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좋은 건축업자를 붙여주시기를 기도했을 때 목조로 백교회를 건축하는 비전을 가진 집사님을 붙여주셨고 또 그 집사님을 통해서 평당 205만 원의 H빔 골조가 들어가는 목조교회, 아름다운 목조교회로 건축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연금평 200평, 시골 상황에서는 크고 아름답고 멋있는 교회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땅값과 건축비, 비품비 모두 합해서 5억 원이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4억을 채워주신 것입니다. 같은 면 소재지에 저희 교회보다 먼저 전통적인 교회를 개척한 교회가 있습니다. 목사님 부부가 큰 교회와 연계해서 여러 가지 봉사를 실시하며 또 열심히 전도했지만은 자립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도시교회에서 목회하던 목사님 부부가 저희 면 소재지에 전세로 개척교회를 시작했다가 2년 정도 하다가 그만 포기하고 떠나갔습니다. 그만큼 이 지역은 전도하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희 교회에 아름다운 성전도 건축하게 하시고 자립도 하게 하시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성도들을 주셔서 부흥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제자 비전과 5500 세계 비전에 사로잡혀서 어떠한 방해와 시험에도 불구하고 두 날개를 포기하지 않고 목숨 걸고 진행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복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양육은 사람들의 가치관을 바꾸어 놓을 뿐 아니라 놀라운 치유의 역사도 체험하게 합니다. 원인 모를 불치병으로 속병을 앓던 분은 양육 과정에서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깨어진 부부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교회에 나오지도 않은 남편이 담배를 끊고 노름을 끊는 역사도 일어났습니다. 전통적인 교회의 장벽은, 전도의 장벽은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고 삶에서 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 교회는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변화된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면서 영광 돌리는 삶을 삶으로 좋은 이미지를 심고 있습니다. 녹내장과 야맹증이 와서 수술해야 하는 집사님이 기도받고 깨끗이 완치되고 류마티즘 관절염도 좋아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즘도 크게 작게 치유의 역사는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께서 시시때때로 행복 모임과 그리고 양육과 제자 훈련 과정에서 일으켜 주시는 치유의 역사를 생각할 때마다 주님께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두날개 사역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진행하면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시골에서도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있는 도시에서 안 되겠습니까? 빈손으로 시작한 개척교회도 되는데 기존 교회에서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목숨 걸고 달려간다면 언젠가는 비전이 성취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 위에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그만큼 원하시고 또한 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교회에서는 시험에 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낙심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떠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열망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두날개 사역을 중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계속해서 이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길은 바로 주님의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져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디모데후서 4장 3, 4절 말씀입니다. 지금은 양육을 하기가 참으로 힘든 시대이고 전도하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저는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로 주님이 주신 지상 명령을 이루는 이 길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길을 갈 것이고 이 길 끝에서 영광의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성취되는 영광의 그날을 주님 안에서 볼 것입니다. 끝까지 제가 이 비전을 붙들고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두날개 사역을 지속적으로 전수해 주시는 우리 스승 되시는 김성곤 목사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고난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부어주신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